안녕하세요. 유치한 도윤TV입니다. 오늘은 한번 브롤스타즈를 해보려고 해요. 제가 브롤스타즈를 그렇게 잘하진 않거든요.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오랜만에 해서 너무 익숙하지가 않네요. 엔드 컬렉션 싫어! 어쨌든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고 여기서 근데 이름은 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. 왜냐면 제가 이름을 엄청 어릴 때 지은 거라서 좀 이상하게 지었어요. 못해요. 그러면 뭐 먼저 해볼까? 퀘스트 보면은 노가운을 할까? 저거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데. 바스켓볼이 브롤인가? 어쨌든 이거 해봐야겠다. 우하하, 진짜 오랜만이다. 그런 거야. 죄송합니다. 이해해주세요. 제가 편집도 못하고 그래서 말이죠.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내 팀에겐 어떤 왠지 잘하는 사람인데. 우히히히. 와하하하하하하. 안돼! 아, 진짜. <coughs> 다시. 나나나나나나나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죄송하다고요. 방어! 야! 저기 있다. 죽여야지. 나나나나나나. 으이, 죄송합니다. 하. 헤헤이. 오, 제발 도롱뇽아. 안 돼. 도롱뇽아. 너라도 넣었어야지. 야야야, 제발. 맥스. 맥스 왜 안 잡아? 바보야. 오, 노골이다. 대박. 안 돼. 다시. 귀여워. 양. 안 돼. 안 죽어. 제발. 오, 나이스. 꼭. 오케이. 1점. 아, 2점이구나. 아, 제발. 얍. 안 돼! 흑. 이럴 수가. 오케이. 뭐야, 어떻게 넣은 거야? 친구야, 어떻게 넣은 거니?
와, 까마귀. 으헤헤, 저 까마귀예요. 으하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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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제발 놓지 말아줘, 친구야. 아, 나 미안해. 아, 사과했잖니. <laughs> 정말 나쁜 친구군. 오케이. 도롱뇽아. 야, 방어를 좀 해줄게. 제발 노렴. 오케이. 나이스. 아주 무서운 경쟁이었습니다. 한 번만 더 해야겠다. 에이, 필요 없어. 다시. 잠깐만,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? 이건 다 뭐예요? 이 증표 같은 거. 저는 없는 것 같은데. 어디서 나온 거지? 아싸, 칼 갔다. 저 세상으로. 칼이요. 저 세상으로 가거라. 안 돼. 고마워. 복수를 해줬거라. 제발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좀 못해요. 이해해주세요. 안 돼, 잠깐만. 셀, 오케이. Thank you. 이야, 뿅. 안 돼. 오케이. 셀리아, 넌 못해. 아, 흑. 지준인지 누군지. 날 죽인 거니. 제가 목감기 걸려서 조심, 이해해주세요. 허허. 아이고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하하하. 아하.
안돼, 가지마! 가지 말라고. 깡패 같은. 안 돼. 오, 이거 뭐야. 셀리, 깡패 같은. 셀리, 깡패 같은 옷을 입고서 오늘은 또 슈퍼맨의 뻘짓을 하고 있구나. 나한테 줘. 뿅. 제발 너라고. 안 돼. 박롤인지 누군지 제대로 했어요. 야, 죄송합니다. 오버타임이다. 아, 내가 잡아야겠다. 저 박롤이 녀석. 방어. 아니, 내가 한테까 진짜. 아유, 진짜 박롤이 녀석을. 에이, 오케이. 저기요, 왜 그랬어요? 왜 그러세요? 저 공격 안 했어요. 아잉, 속상해라. 오, 안 돼. 오케이. 안 돼. 오케이. <laughs> 야, 빨리 달려라. 빨리 달려. 빨리 달리라고. 안 돼. 개꼬닥. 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케이. 아, 잠깐만, 무승부는 안 된다고. 흑. 이럴 수가. 직업지. 잠깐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잠깐 채널 고장을 했었습니다. 그래도 이거 500 했다. 아싸. 에헤헤. 스타드로 좋은 거 나와라. 에이, 있잖아요. 저는 이 스타드로 말고 스타드로 크레아틱 그런 거 말고 저는 박스가 더 좋은데 왜 굳이 이런 걸 한 걸까요? 근데 나 동전 조금 있으니까 강화라도 시켜야겠다. <coughs> 하고 싶은 게 제가 레리랑 로리를 레리랑 로리를 안 아끼거든요. 그래서 좀 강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. 하이퍼차지. 이렇게. 또 하이퍼차지 쓸 수 있는 게 누가 있지? 잠깐 레리랑 로리 좀 강화를 시켜볼까 말까 생각 중인데 해봅시다. 아, 몰라! 아, 몰라!
이렇게 동전이 많이 든다니. <coughs> 이거 교환 명령, 구태 명령. 뿅! 오케이, 기어인데 못 사네. 아이, 아쉽다. 그러면 레르로니가 있나? 퀘스트에 있을까요? 보면은 퀘스트에 여기 딱 두 개 있다, 두 개. 해봅시다. 응? 이 마크는 뭐지? 교환해야지. 나이스. 혹시 교환했는데 바로 또 아, 진짜 괜히 썼나 가자. 프랭크야, 너렴. 너 못 넘으면 이거 바보란다. 오케이. 내가 그 말을 해서 넘니? 나이스. 버자, 너 못 넘으면 바보인데. 아, 그건 못 넘. 교환. 나나나나나나나. 나이스. 오케이. 갑자기 순조롭게 끝났습니다. 아, 이거 눌러야지. 예. 이기면 즐겁습니다. 이기면 즐거운 걸로. 아, 좋은 걸 안 줘. 참 불만이야, 불만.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브롤을 아주 잠깐 동안 해봤습니다. 어쨌든 다음에 만나요. 안녕.